Is there a supernatural dimension? A world beyond the one we know? Is there life after death? Do angels exist? Can our dreams contain messages from heaven? Can we tap into ancient secrets of the supernatural? Are healing miracles real? Sid Roth has spent over thirty-five years researching the strange world of the supernatural. Join Sid for this edition of It's Supernatural.
초자연적인 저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그 희미한 천국의 공기를 사랑합니다. 제 말은 저는 천국의 희소한 공기에 중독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더 많은 것을 원하고 당신이 점점 더 많이 가지기를 원합니다. 저의 게스트는 스미소니언 연구소와 우리 정부가 다윈주의가 가짜라는 것을 숨기기 위해 한 놀라운 것을 폭로했습니다. 그는 이 증거가 우리 사회에 나타나게 될 때가 되었기 때문에 당신에게 그것을 폭로할 것입니다. 당신의 친구는 누구입니까? 시드, 이것은 두개골입니다. 우리가 페루 파라카스에서 얻은 두개골 모형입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말 그대로 수백 가지를 보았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우리는 잠시 후에 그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두개골은 완전히 인간이 아닙니다. 알다시피 하나님은 수년 전에 엘레이에게 사명을 주셨고 노아의 때를 연구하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설명하고 연구에서 발견한 것을 설명해 주십시오. 네, 시드. 예수님은 그가 다시 오실 때 노아의 때와 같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그것은 창세기 육 장에 천사들이 내려와 여자들과 성관계를 가졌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 후손은 네피림입니다. 네피림은 거인을 의미합니다. 맞습니다, 시드. 그게 특징들 중 하나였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시드, 나중에는 다른 특징이 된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네피림에 대해 저는 항상 궁금했습니다. 저는 당신에 대해 모릅니다. 당신이 성경을 공부할 때 당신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볼 것입니다. 가나안의 모든 백성을 멸하라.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백성을 멸하라. 왜 하나님은 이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으실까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설명해 주십시오.
네, 시드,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민족은 우리가 네피림으로 알려진 악마의 잡종을 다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에서 소돔과 고모라를 언급했습니다. 나중에 그들이 가나안 땅 이스라엘로 진격할 때 그곳에 누가 있었습니까? 네피림이 거기 있었습니다. 그리고 임무는 항상 동일합니다. 네피림은 타락한 천사들이 인간 여성과 성관계하여 이 거인 잡종을 낳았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제거하지 않으시면 그들은 지구를 차지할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메시아의 게놈도 오염시킬 것입니다. 그것은 특히 창세기 육 장에서 홍수와 함께 마지막 경기에 속한 것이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당신은 천팔백 년대와 천구백 년대 신문 기사에서 이 네피림에 대한 놀라운 연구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에 대해 말씀해 주십시오. 이것은 네피림입니다. 백오십 년 전에 정착민들이 서쪽으로 이주하면서 무덤을 발견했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모두가 이들이 아메리카 원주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이 고분을 파고 구 피트, 십 피트, 십일 피트의 사람을 발견했고 때로는 여섯 개의 손가락, 두 줄의 이빨, 구리 장식을 사용했습니다. 이들은 검은 머리가 아니었고 빨간 머리였습니다. 이들은 아메리카 원주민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이 첫 번째 아메리카 원주민과 이야기하면 그들은 자신보다 먼저 거인 종족이 있었다고 말할 것입니다. 우리가 도착했을 때 그들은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런 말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항상 그것이 아메리카 원주민에 대한 것이라고 들었고 아메리카 원주민의 민속과 역사라고 들었습니다. 당신이 아메리카 원주민으로부터 들은 것 중 하나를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파이우트 부족과 같은 식인종 거인 종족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매우 컸고 파이우트는 이 거인족과 싸울 것이고 어느 시점에서 그들을 동굴로 몰아넣고 동굴 입구에 불을 질러 그 거인족 부족을 전멸시켰습니다. 흥미롭게도 그 동굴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스미소니언과 그들이 네피림일 수 있는 발견한 뼈에 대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물론입니다. 우리는 경우에 따라 구 피트, 십 피트, 십일 피트의 사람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스미소니언이 나타나서 뼈를 압수하고 상자에 넣고 다시는 볼 수 없도록 옮겨버렸습니다. 이런 사건들은 계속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스미소니언이었다면 그것은 중요한 전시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것이 대중의 시야에서 사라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사실 매우 간단합니다. 스미소니언은 다윈의 패러다임인 다윈의 세계관을 고수합니다. 그들은 다윈주의를 믿습니다. 그것에 반대하는 모든 것은 뒤로 미뤄두고 벙어리로 만들고 테이블에서 완전히 치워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물론 다윈의 이론에 위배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그들이 베링 해협을 건너왔을 때 빙하기가 있었던 곳은 베링기아 육교가 아닙니다. 그 이론은 물 건너갔습니다. 그 사람들은 다른 데서 왔습니다. 저는 북미와 남미에 있는 부족들이 여호수아와 갈렙이 약 삼천오백 년 전 그것을 정복할 때 약속의 땅에서 쫓아낸 네피림 부족의 잔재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잠시만요. 그들이 모든 네피림들을 죽였다면 어떻게 이들이 이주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이 모든 네피림을 죽인 것은 아닙니다. 그들이 약속의 땅으로 이주하기 시작하면서 거인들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높은 하나님의 권능으로 그들이 모든 부족들을 멸절시켰다는 것이 이치에 맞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모레인과 페리지아인이 여기 있을 것입니다. 이 사람들 중 일부는 여기서 나갔을 것입니다. 일부는 북쪽으로 도주하고 우리는 그것을 따라가는 흔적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몇몇은 대서양을 건너 도망치는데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 이집트에서 해류를 따라 항해하여 남아메리카에 도착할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하지만 그거 아십니까? 그보다 더 큰 문서가 있습니다. 인터넷 이전의 전체 통신 시스템, 그 당시에는 누구도 알 수 없었던 건축물에 대해 알게 될 것입니다. 돌아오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엘에이, 특히 페루와 미국에서 발견한 이 두개골이 부분적으로 인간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기 이 두개골은 물론 길쭉한 것을 제외하고는 일종의 인간처럼 보입니다. 두개골의 측면이 올라가는 방법을 볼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인간의 두개골은 네 개의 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두판, 그런데 이것은 봉합사인 전두판입니다. 그러면 중앙판인 정수리를 두 조각으로 나누는 또 다른 봉합사가 보일 것입니다. 글쎄, 그리고 물론 후면 플레이트의 조립, 여기 보이는 것은 전두판입니다. 이것은 크게 확대되었고 그 위에 아주 이상한 능선뼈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두정판이 있어야 할 곳에 두정판이 하나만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특성을 지닌 수많은 두개골을 그곳에서 보았습니다. 우리는 이것이 여성의 두개골이라고 생각합니다. 남성의 두개골은 대략 이와 비슷합니다. 그런데 훨씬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튼튼합니다. 이제 당신은 다양한 색상의 머리카락에 대한 놀라운 과학적 연구를 수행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많은 두개골의 머리카락은 빨간색입니다. 붉은빛이 도는 적갈색의 일종으로 거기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죠? 다윈의 이론에 따르면 이 사람들은 모두 천년, 천이백 년, 이만 년 전인 베링 해협을 건너왔기 때문에 흑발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들은 빨간 머리를 했습니다. 우리는 머리카락이 염색되었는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머리카락 샘플을 채취했고 라만 분광법이라는 기계가 있습니다. 이것이 하는 일은 이 머리카락 각각의 분자구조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상적인 사람의 머리카락을 대조군으로 삼았습니다.
우리는 미라에게서 빨간 머리를, 염색한 머리카락, 염색한 사람의 머리카락, 그리고 외계인에게 납치되어 잡종과 강제 성관계를 가졌다고 주장하는 남자에게서 머리카락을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네 개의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조 샘플은 그래프에서 이와 같이 진행되었습니다. 사람의 머리카락은 그냥 그렇게 갔습니다. 염색된 샘플은 이렇게 최고 부분을 통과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것은 고대에 일어난 일과 오늘날 일어나고 있는 일과 관련이 있습니다. 노아의 시대에 타락한 천사들의 존재, 빨간 머리카락과 잡종 머리카락이 그래프에서 이렇게 추적되었습니다. 그래프 전체에서 같은 방식으로 맨 끝까지 갔다가 하락했습니다. 이 머리카락이 약 이천오백 년 전에 두개골에서 나왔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당신이 말하는 것은 완전히 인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네피림과 동급입니다. 맞습니다. 성경은 타락한 천사들이 여자와 남자들과 성관계를 가졌던 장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페루에서 하고 있는 연구와 특히 가톨릭 교회에서 무엇을 발견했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와이타라라고 하는 특별한 장소가 있습니다. 해발 약 구천 피트는 말 그대로 아무데도 없는 한가운데 있습니다. 이 고대 거석 유적이 있습니다. 이 폐허 위에 세웠습니다. 거석 유적이란 무엇입니까? 거석 유적은 고대 석조물, 매우 큰 돌, 블록입니다. 전 세계에서 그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 매혹적이었던 것은 그것은 가톨릭 교회, 성상과 법령, 이 모든 것입니다. 그러나 약 팔 피트 높이의 교회 바닥에서는 모르타르 없이 놓여진 이 고대의 돌들이 있으며 목공은 정말 정밀하여 돌 사이에 사람의 머리카락도 끼울 수 없으며 다각형 모양입니다. 제 말은 하나의 돌이 아닌 여러 가지 면의 모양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세계에서도 그러한 유형의 석조물을 세우기 어려울 것입니다. 당신들도 그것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주 많은 비용이 듭니다. 수천 년 전에 행해진 기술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여기 우리가 알건대 바퀴를 가지고 있지 않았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사 톤, 십 톤, 이십 톤 및 더 큰 돌 블록을 가져갔습니다. 그것들을 결합할 때 측면은 완전히 매끄럽습니다. 이십 톤, 이십 톤 돌을 바퀴 없이 어떻게 옮기나요? 그러면 조금 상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입니다. 이 모든 것에는 초자연적인 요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서 타락한 천사를 고려하게 됩니다. 마치 우리가 영적인 선한 천사들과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을 보는 것과 같이 타락한 천사들은 놀라운 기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고난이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여기에서 하는 것, 우리의 물리학을 무시하고 우리의 자연 법칙을 무시하는 초자연적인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 그곳의 돌들은 타락한 천사 또는 우리가 네피림 건축이라고 부르는 모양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마지막 날에 이 네피림과 짐승의 표시와 관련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곧 돌아올 것입니다. 놀랍군요. 수천 년 전에 우리 문명에 전기가 있었다는 것이군요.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우리가 방금 이야기한 이 차트의 돌들, 즉 가톨릭 교회의 돌 기초는 전기석 특성을 가졌거나 표면이 매우 광택이 있습니다. 이것은 채석장, 어떤 경우에는 화강암, 여러 경우에는 안드로사이트에서 조각되었습니다. 그들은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수정 라디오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전기를 전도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연결 지점이 있는 한 지점에서 이 행성의 고대 그리스 시스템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시스템은 통신수단으로만 사용된 것이 아니라 모든 종류의 비를 불러오기 위해 날씨를 제어하는 데 사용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이 모든 정교함을 가질 수 있었습니까? 제 말은 블록을 움직이는 바퀴가 없는 정교함입니다. 어떤 설명을 해줄 수 있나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제타 레티큘라에서 온 외계 생명체가 있습니다. 물론 저는 믿지 않습니다. 제가 아주 빠르고 부지런히 붙잡고 있는 것은 우리가 타락한 천사 기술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의 일부를 에녹서에서 알 수 있습니다. 에녹서는 그들이 와서 땅의 남자와 여자에게 천국의 비밀을 보여주었다고 말합니다. 미국 오하이오에 있는 그레이트 서클 마운트에 대해 설명해 주십시오. 먼저 무엇인지 설명해 주십시오. 서클 헨지는 손입니다. 지름이 천이백오십 피트가 넘는 매우 큰 온입니다. 헨지라는 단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헨지는 온이지만 내부에 수로가 있습니다. 이것의 건설은 적어도 이 특별한 헨지가 약 삼천 년에서 삼천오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기 때문에 믿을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약속의 땅과 네피림이 흩어져 있던 디아스포라의 타임라인과 일치합니다. 그들은 약 삼천에서 삼천오백 년 전에 오하이오 계곡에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이 온을 만듭니다. 이 헨지 중앙에는 물이 있습니다. 그 중심에 제단이 있었다는 것이 발굴 조사를 통해 증명되었고 제단에서 인간의 유해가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은 거대합니다. 알겠습니다. 미군 스톤헨지와의 연관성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세 번째 장소인 영국의 스톤헨지에 대해 듣겠습니다. 설명해 주십시오. 물론입니다. 아메리칸 스톤헨지가 뉴햄프셔에 있습니다. 왜 우리는 이것을 보지 못했습니까? 왜 우리는 이 스톤헨지에 대해 말하지 않았습니까? 모든 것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이기 때문에 감춰져 있던 이 모든 것들이 관심 있는 우리들에게 이제 밝혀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다니엘은 심지어 마지막 날의 징조가 정보 폭발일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항상 그것이 컴퓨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다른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입니다. 전형적인 헨지는 원입니다. 스톤헨지와 같은 많은 헨지와 마찬가지로 천문학적 사건을 차트로 표시합니다. 즉 하지, 동지, 춘분, 추분입니다. 그리고 원, 헨지 중앙에 서서 밖을 내다보면 서 있는 돌이 있고 그 서 있는 돌이 백 야드 떨어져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 년 중 낮이 가장 긴 하지에 그 서 있는 돌 위로 떠오르는 일출을 보게 됩니다. 대학생인 켈시 스톤은 궁금해했습니다. 뉴햄프셔에 있는 헨지 중심에서 여름 입석 스톤까지 선을 연장하여 어디로 가는지 궁금해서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선을 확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그것을 더 확장하고 대서양을 가로질러 더 확장했으며 놀랍게도 그것은 영국 스톤헨지에 있는 중앙 트리리톤인 데드 센터를 이등분했습니다. 고대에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긴 줄을 타고 대서양을 건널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공중에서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청중 여러분, 수천 년 전에 그들이 이런 종류의 기술에 아주 근접한 것이 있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초능력자가 있었고 성경이 말하는 네피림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리고 놀라운 것은 측량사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당신이 공중에 있지 않는 한 그런 일을 할 방법이 없습니다. 공중의 주권자는 누구인가요? 사탄입니다. 이것은 다시 한번 저에게 타락한 천사 기술이었다라고 생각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좋습니다. 그 선을 뉴햄프셔에서 연장하고 스톤헨지의 중앙 트리리톤과 교체할 때 그 선을 계속 이어가면 레바논 베이루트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베이루트 레바논은 페니카인들의 고향이고 페니키아인들은 가나안 족속의 후손이며 가나안 족속은 네피림 지파였습니다. 맙소사. 그러면 그들 중 일부가 미국으로 건너온 것을 알 수 있습니까? 물론입니다. 이것이 그들이 이 두개골과 뼈를 찾는 이유입니다. 그들이 발견한 이 뼈들 중 일부는 키가 얼마나 컸는지 보여주나요? 구 피트, 십 피트, 십일 피트가 있으며 일부는 그러한 매장용 산에서 경계를 최대 십이 피트까지 끌어올리기도 합니다. 다시 스미소니언으로 돌아가서 우리는 신문에서 한번 보도한 바에 따르면 한 마을에서 뼈를 발굴하면 의사인 문인이 뼈가 있는 관절형 골격을 측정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백 년 전 문인인 의사는 줄자를 읽을 수 있습니다. 고고학자와 이야기하면 그들은 측정 방법을 몰랐다고 말할 것입니다. 제 생각에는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스미소니언이 와서 뼈를 압수하고 상자에 넣어 다시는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그냥 가져가 버렸습니다. 무슨 은폐인가요? 물론입니다.
이 모든 수년간의 연구에 기초하여 이것이 어떻게 연결됩니까? 그리고 덧붙이자면 그는 노아의 시대를 연구하기 위해 하나님으로부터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시대의 모든 시대가 노아의 때와 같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든 연구와 함께 그것이 짐승의 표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설명해 주십시오. 짐승의 표식에는 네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것을 받거나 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으면 그것 없이는 매매하거나 장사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는 그날의 남녀가 죽음을 구하되 얻지 못하리라는 것입니다. 노아의 시대와 일치하거나 그 시대를 가리키는 표의 시대는 그 수명이 연장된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는 표를 받으면 몸에 심한 종기가 나타납니다. 네 번째는 제 생각에 가장 분명한 것은 누구든지 표를 받는 자는 불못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은혜도 자비도 없습니다. 그는 불의 호수에 잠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육 장에 나오는 네피림, 소돔과 고모라, 그리고 여호수아와 갈렙이 약속의 땅에 들어왔을 때 약속의 땅 이스라엘에서 일어난 일과 같은 심판은 항상 같은 결말입니다. 네피림이 있다면 심판은 항상 똑같습니다. 완전 진멸, 완전 소멸입니다. 한 조각의 은혜와 자비도 없습니다. 그게 제 질문입니다. 올바른 정신을 지닌 사람이 성경이 말하는 바를 아는 사람이 왜 짐승의 표를 취하는 것을 고려하겠습니까? 다가오는 이 거대한 기만은 다윈주의에 달려있기 때문에 다윈주의는 신이 없으며 우리가 수십억 년에 걸쳐 진화했다고 말합니다. 벤스타인이 이십 세기와 이십일 세기 최고의 진화론자 중 한 명인 리처드 다윈과 함께 앉아 생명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다윈은 수백만 년 전 다른 은하계에서 고도로 진화한 외계인 족속이 우리를 창조한 후 우리를 이곳 은하계에 뿌렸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이 그가 믿는 것입니다. 저는 그것을 외계인 복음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이 오고 있는 것이고 지금 현재 이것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윈주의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과학자들과 대중들에게 이 미혹해 하는 것들이 나타날 때 다가오는 큰 속임수가 두 가지로 나타날 것입니다. 바로 우주선의 동력을 공급하는 자유에너지입니다. 두 번째는 그들이 이 디엔에이 업그레이드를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이 디엔에이 업그레이드를 받으면 그의 디엔에이가 변경됩니다. 그는 오백 년 이상 동안 질병이 없을 것입니다. 그 또는 그녀는 아주 매우 건강하게 살 것이며 이 모든 것의 문제는 그 사람이 더 이상 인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는 네피림이 되었고 그것이 요한계시록의 심판이 창세 육 장과 똑같아지는 이유입니다.
이 둘 사이에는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그것은 워싱턴 디씨에 있었습니다. 상원의원, 하원의원, 주지사, 공군조종사, 일 급 비밀 인가를 받은 사람들이 모두 기본적으로 유에프오 현상이 실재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 일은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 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가오는 큰 속임수입니다. 한 사건이 순식간에 모든 사람의 세계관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보고 있는 것을 알지 못하면 당신도 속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택함을 받은 자도 미혹될 수 있다고 경고하셨습니다. 알다시피 당신은 노아의 시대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노아의 때와 같을 것이요 너희는 그렇지 아니하며 너희가 생각하지 아니한 때 그가 오리라 하시니라. 따라서 문제는 우리가 지금 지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우리가 준비가 되었는가의 문제입니다. 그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영적인 디엔에이 변화를 통해서만 준비할 수 있으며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당신의 메시아와 주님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가 당신의 죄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에 당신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그에게 구하고 당신 안에 사시기를 간구하십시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저는 당신의 영적 디엔에이가 하나님이 당신을 창조하신 방식으로 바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구원받기를 계속 지속하고 싶다면 더 좋은 곳이 있다는 것을 믿는다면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당신의 메시아와 주님으로 영접하십시오. 동의하십니까? 아멘.